오늘의 매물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마을 끝집이어서 조용하고 한적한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 보여지고요. 뒤쪽에는 또 숲이 있어서 전형적인 또 숲세권 주택이고요. 마을 앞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은 전형적인 농촌 마을을 띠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또 산이 보이고요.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또 함평 읍쪽입니다. 여기 보시면 위치도 상당히 약간 높은 지대에 있는 곳이어서 상당히 전원생활 하시기는 또 좋을 곳으로 판단되고요. 전라남도 함평군 대동면 금산리에 있는 주택이고요. 대지 평수는 백육십구 평입니다. 아, 마을 부락도 상당히 커서 아름다운 모습을 띠고 있고요. 옹기종기 모여서 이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또 판단이 됩니다. 자, 물건을 한번 두고 한번 삼백육십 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름다운 풍경에 띄어져 있는 곳이라고 판단이 되고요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아름다운 마을에 띄고 있고요. 포장도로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어서 진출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오른쪽 집들 같은 경우 위쪽 집들도 선수 고치셔서 이쁜 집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광주광역시까지 도시까지는 약 한 사십칠 분 정도 거리고 함평읍까지는 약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진출입하기도 매우 편리하고 생활권도 광주광역시 함평읍까지도 상당히 편리한 위치에 있는 거 요즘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집 같은 경우도 상당히 터가 넓습니다. 건물을 만약에 철거하시고 이쁜 집을 지으신다면 상당히 가성비 있는 주택으로 판단이 되고요. 자, 디테일한 또 촬영본 있으니까 계속 영상 한번 보시죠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소장입니다. 오늘의 매물 소개시켜서 오늘의 매물은 이 매물이고요. 이 매물 같은 경우는 건물의 잔존 가치도 없고 건축물 등기가 없는, 다 창고 여기도 건물 등기가 없는 토지만 나온 매각 물건입니다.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 뒤쪽에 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건물은 잔존 가치가 없고 장기간 방치되고 누가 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마을 끝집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조용하고 한적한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 최적합 물건으로 보입니다. 아름다운 또 시골, 시골집 같은 또 우리 할머니 집 같은 느껴지는 풍경이 보여집니다. 자, 수직에서 찍은 사진이고요. 대략적인 토지 모양을 한번 보시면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요렇게 요렇게 대략적입니다. 요렇게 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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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거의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에 예를 들면 위치도라든가 나중에 건물을 지었을 때도 일명 또 자세가 나올 수 있는 집으로 또 판단이 되고요. 또 여기 보시면 포장도로, 여기 도로 여건 보시면 여기 삼 미터 아스콘으로 또 이쁘게 깔아져 있네요. 삼 미터 포장도로에 더 접해져 있기 때문에 진차량이 진출입하는데 마당까지 들어가는 대로 별 문제 없는 거 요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 매물은 여기 주택, 창고, 창고, 여기 창고, 요 창고 시설 같은 경우에는 매각에서 제외입니다. 토지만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. 약 백육십구 평이고 약 백칠십 평 되는 토지만 나와 있습니다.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는 있으나 나중에 지료를 청구했을 때 지료를 낼 확률은 거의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. 나중에 이 문제도 잘 해결하셔서 철거하시고 이쁜 주말주택, 세컨하우스, 단독주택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대수선하셔서 리모델링을 고급스럽게 리모델링 하셔서 하면 이쁜 주택으로 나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다음 것 한번 보실까요? 다음 것은 마당에서 바라본 여기 진출입 여부인데 여기 보시면 우수시설도 완벽하게 돼 있고 포장도로 약 삼 미터 정도의 이쁘게 접혀져 있는 점, 진출입 차량 진출입도 무난한 거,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 여기 보시면 또 이쁘게 해놓으셨네요. 자, 다음 것 한번 보실까요? 자, 진출입 현황 한번 보시죠. 마을 도로에서 요렇게 해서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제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당 매물의 매물은 요렇게, 해당 매물, 오늘의 매물은 이 매물입니다. 진출입하기도 상당히 편리하고 마을 끝집이어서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생활이 예상됩니다. 또 여기 보시면 이쪽이 또 마을회관, 음, 노인정도 요렇게 있고요. 여기서 행복하게 점심이나 식사 마음껏 같이 즐기시고 행복한 전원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함평군청으로 보입니다. 함평군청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십오 분 정도 거리고요. 여기 보시면 전형적인 농촌마을, 농사를 많이 짓는 마을로 보여지고요. 또 온 사방이 숲으로 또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만큼 지리적으로 한적한 전원생활 하시기는 딱이고요. 자, 다음 컷 한번 보실까요? 자, 오늘의 매물은 이 매물이고요. 함평군청과 광주광역시, 광주광역시가 이쪽이고요. 여기 쪽이 영광입니다. 영광과 함평군청 사이 정도에 있고, 여기 서해안고속도로와 예를 들면 국도, 국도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큰 길이기 때문에 진출입하기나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. 교통체증 없이 빨리빨리 다닐 수 있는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로 보여집니다.
자, 다음 것 한번 보실까요? 자, 사건 번호는 이천이 타경 일공이삼 번이고요. 물건 종류는 대지고요. 감정평가액은 천삼백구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천삼백, 약 천삼백만 원 정도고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 그리고 물건에 여기 비고 보시면 여기 중요한 사항입니다. 물건에 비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시의 건물 매각 제외, 타인 소유 건물 소지함, 이 부분은 또 제가 자세하게 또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정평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건물, 여기 지적, 지적도 경계 이렇게 빨간색 여기 점선 보이죠? 여기에 대략적인 토지 모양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제시의 건물이기 때문에 토지만 매각이고 이 건물은 이 경매 물건에서 빠진다는 얘기고요. 여기 보시면 요렇게 태장 모양 요렇게 있지만 여기 타인 소유, 여기 타인 소유 옆 토지, 이웃 토지에 있는 건물이 일부 넘어온 것으로 보여지고요. 자세한 사항은 측량하시면 보다 자세한 사항이 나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봐보실까요? 자, 밑에 중요한 사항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매각에서 제외되는 제시의 건물을 위한 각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있음. 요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더 자세한 사항 오시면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또 해드리겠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 제시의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, 타인 소유 건물 소지함. 아까 설명드린 거 보시면 아까 참조 아까 설명드린 거 잘 보시면 될 거예요. 자, 다음은 현장 사진 있습니다. 현장 사진이 아, 제가 어렵게 가서 찍어 왔지만 어디로 삭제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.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요. 지금 현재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기분이요. 저 조금밖에 없으니까 현장 사진 디테일한 사진이 있습니다. 그거 한번 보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조금 현장 사진 조금만 보시죠.